그리고 어제 국회에서는 정기국회 사실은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예산국회라도 불렸는데 어제 수많은 법안들이 좀 통과가 됐지만 가장 주목받는 법안은 법안이라기보다는 아니었죠. 내란 상설 특검이었습니다. 어, 국민의힘 의원들도 스물두 명이 찬성을 해서 결국 통과가 됐는데 결국에 이제 대통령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분 이제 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는 법안이 아니라 아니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할 수는 없는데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을까? 첫 번째 기능, 아니, 권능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이제 임명은 대통령이 해야 돼요. 추천은 지금 세 군데서 하는 걸로 돼 있는데요.
예.
어, 일단 법원 행정처장, 그리고 행정처, 그리고 이제 법학 교수들, 변호사협회 이렇게 세 군데 추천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상설특검과 일반 특검의 차이점은 말씀하신 상설특검은 대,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는 겁니다. 다만 상설특검을 임명하는 권한을 대통령이 갖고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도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임명을 안 하면 어떻게 할 거냐. 물론 민주당 임명을 안 하게 되면 이건 이제 어, 직무유기 혐의로 다시 또 어, 고발하겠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보다 먼저 지금 국민들의 여망이 빨리 이 문제를 제대로 조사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탄핵을 하면 돼요. 이번 주 토요일 날 탄핵하면 상설특검법 통과됐으니까 추천하고 이, 삼 일 내에 추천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 탄핵하고 나면 이제 한, 어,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 할 거 아니에요.
직무가 정지되니까, 예.
그렇죠. 당연히 권한대행 하겠죠.
예.
그렇게 되면 문제가 깨끗이 끝나는 문제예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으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언제 물러날지 모르고 조기 퇴진이라는데 조기가 언제인지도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시기를 명확하게 못 박지도 않고요.
예.
또 본인이 물러날지 안 물러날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으로서는. 한동훈 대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입으로 한 약속을 어떻게 믿겠어요. 나중에 딴 얘기하면 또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만약에 뭐 이번 토요일 날 저는 뭐 탄핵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지만 그게 안 됐을 경우에는 또 다른 문제로 또 비화될 수 있어요. 물론 민주당은 압박을 하겠죠. 또 본인에 관한 특검인데 본인이 또 거부를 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물러나라고 난리를, 난리 난리인데 이것도 안 물러나면서 상설특검까지 임명을 안 한다?
예.
아마도 저는 더 이상 국민의힘도 그렇고요. 더 이상 이, 뭐야 보호하기 어려울 겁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래서 저는 제일 좋은 방식은 상설특검법은 통과됐고 지금 상설특검의 특검 후보들을 지금 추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세계 단체에서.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탄핵이 통과돼서 그 다음에 특검 임명하고 그리고 수사하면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